여보세요?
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네.
네, 반갑습니다. 본인 상담이신가요?
네. 네?
본인 직접 상담하시는 거세요?
네네, 본인, 네, 제 상담이에요.
네. 연세, 키, 몸무게가 어떻게 되세요?
키는 155고요.
네.
몸무게는 56이고요.
네.
나이는 65세고요.
네, 고맙습니다. 지금 제 옆에는 유창길원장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상담 받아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어머니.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디가 불편하세요?
아, 네, 저는요, 항상 이렇게, 낮에는 모르겠는데, 잘라고 누우면은 발이 시려요. 낮에도 이렇게 어디 앉으면은 발이 시리고, 발에 뭐가 하나가 척 붙어 있는 것 같이, 그래서 옆에 사람만 있으면 발을 주물러 달라 그러고, 그렇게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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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굉장히 그게 고통스러워요.
어머님 저리세요? 손발이?
저리고 그러진 않은데, 누워서 잘라고만 하면 모든 피로가 다리로 다 가요.
그러면은 하체 쪽으로만 딱 증상이 나오시네요.
네네.
네. 대변은 변비가 있습니까, 그러면?
네네.
네. 지금 어머니 같이 하체 쪽에 누웠을 때 발이나 다리 쪽에 증상 나오신 분들은요, 한방에서 하초, 그러니까 하반신 쪽으로 혈액순환이 잘 안 되는 분들이에요.
네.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보통은 변비가 동반된 경우가 많습니다.
아, 예.
네. 그래서 한방에서 혈이 부족된다 그럽니다.
아, 혈이 부족된다.
예, 혈이 부족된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건조한 경우가 많고요, 피부.
예, 예. 예.
예, 그리고 50대 이후에 여성의 갱년기 연세가 지난 이후에 나타나신 경우가 많아요. 예, 그리고 머리카락이,
예. 처녀 때부터 저기 다리는 많이 아팠었어요.
어머님이 그러면 처녀적부터 몸이 좀 차셨던 것 같네요.
예, 예.
아랫배 자궁이 좀 냉하셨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러시죠? 예, 이렇게 주로 하체 쪽에 이렇게 찬 분들이 젊었을 때부터 다리가 저리거나 이렇게 발 쪽으로 피로감이 몰려오고, 그리고 이런 분들은 또 주물러주면 좋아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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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주물러주면 좋습니까, 어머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허벅지랑 무릎 밑에 종아리랑 발 쪽 이렇게 주물러 드리면은 좋다 그러거든요, 이런 분들은.
예. 예, 발바닥을 또 이렇게 손톱으로 꾹꾹 눌러주면 좋고요.
네, 그렇게 발 눌러드리면 시원하고 좋으시죠? 그게 눌러드리면 이게 혈액순환이 돼서 그래요, 그쪽이.
예. 예.
어머니같이 이렇게 변비가 있거나 젊었을 때부터 다리 쪽으로 이렇게 증상이 있으신 분들은 혈액이 하체 쪽에 부족한 거고요.
예. 네. 네네.
순환이 안 되는 것은 결국 하체 쪽이 차다는 거예요.
예, 예.
자궁 쪽이 차고 아랫배가 차신 여성분들이 주로 이런 증상이 나타납니다.
예.
그래서 어머니 같은 경우는 대변이 잘 나오면은 몸이 좋아지신 겁니다.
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대변이 잘 나오면 몸이 좋아진 건데, 일단은 섭생법으로는 하루에 1시간 이상 빠르게 걷는 것이 일단 제일 좋습니다.
예.
매일 걸어줘야지 다리 쪽하고 발 쪽에 혈관이 확장되면서 예, 순환이 잘 돼요.
예. 예.
아, 이거는 막 하거든요.
예, 그리고, 네. 그리고 몸이 만약에 소화가 잘 되시는 분이라면은 이런 분들은 맥문동이라는 약재가 도움이 됩니다.
예. 네. 예. 아, 맥문동요.
어머니, 맥문동이라는 약재가 좀 도움이 돼요.
예, 예.
맥문동이라는 약재를 이렇게 4g 정도 차처럼 끓여서 마시면은 대변이 좀 잘 나오고요.
예. 예. 아, 4g 끓이는데 물은 얼마나 넣나요?
물은 어머니 그 보통 주전자 있죠?
예.
예, 그러니까 한 700에서 1000cc 사이로 연하게 해야 됩니다. 항상 한 가지를 할 때는 연하게 해서 먹어봐야지 몸에서 반응을 알 수가 있어요.
네.
예, 만약에 내 몸에 안 맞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예, 예. 그럼 이게 맥문동이라는 거는 변이 나오는 겁니까?
대변이 나오는 작용이 있고, 그 다음에 일단 여자분들은 피부 미용에 좋아요.
네네네. 네.
어머니, 피부가 기미가 좀 없어지면서 피부가 이렇게 촉촉해지기 때문에 젊은 여성들도 좀 많이 도움이 됩니다.
네네.
그리고 음혈을 보충해줘요.
네네네.
제일 중요한 게 맥문동이란 거는.
뭘 보충한다고요?
그래서 혈액을 보충해줘요.
혈액을?
예, 그래서 자궁에도 좋은 거죠.
예, 예, 예,
그래서 어머니같이 하체 쪽으로 증상이 있는 분들은 맥문동을 일단 먹어봤을 때 도움되는 경우가 있는데, 간혹 이게 소화 기능이 떨어지신 분들은 안 맞을 수 있습니다.
예, 예, 네, 예, 예,
그러니까 먹고 나서 소화에 지장이 없으면 도움이 되는 거고, 어머니 제일 중요한 건 아까 말씀드린 거 제가 뭐라 그랬죠?
네네네.
섭생에서?
걷기요.
네, 걷기를 일단 매일 해주셔야 돼요. 약도 약이지만. 예, 매일 걷고, 그 다음에 요가 동작에서, 네,
네. 근데 1시간 이상 걷기 말고, 저기, 뭐, 에어로빅이나 한국무용 이런 걸로 해서 한 3시간 동안 계속 서 있고 운동을 하거든요. 그걸로 보충이 안 되나요?
에어로빅을 3시간 한국 무용이랑,
에어로빅 말고요. 한국무용. 한국무용을 3시간 동안을 계속 서서 있어요.
서 있는 것은 어머니, 제가 무용은 이제 정확히 동작을 그래도 어느 공간에서 이렇게 하시겠죠.
일주일에 두 번씩. 예. 네. 네, 네.
무용이니까. 근데 이제 걷는 것은 이제 쭉 이제 앞으로 향해서 쭉 가는 거죠.
네, 네. 네.
예, 그래서 1시간 정도 이상 지속적으로 이렇게 심장이 발 쪽으로 혈액을 지속적으로 보내면서 운동이 돼주는 게 좋아서 한국 무용을 하시더라도
네, 네. 네. 네.
걸으면서 심장의 혈액순환을 시키는 게 좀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예.
한국 무용 자체도 물론 좋습니다만은 지금 발 쪽을 좀 빨리 좋아지게 하려면은, 예, 걷기를 꼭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네, 어머니 많은 도움이 되셨을 것 같습니다.
저는, 근데 또 물어볼 게 있는데요.
네. 네, <laughs> 어머니 짧게 부탁드립니다.
제 체질은 뭔가, 예, 체질은 어떻게 되는지
아,
아, 지금 체질은 지금 이제 전화상으로 이제 명확하게 말씀드리기 좀 어려운데,
예,
네네.
예, 예,
지금 요런 경우는 이제 태음인이나 소음인 같이 몸이 차신 분들 경우가 많은데요.
네, 예,
요거는 맥을 좀 보고 어머니 한의원에서 정확하게 좀 판단을 하는 게 좋겠습니다.
예, 예,
지금 전화상으로 볼 때는 일단 음인으로 보입니다. 음인. 몸이 차신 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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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어머니 오늘 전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